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이 영주 출신이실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들은 보통 대부분 또 다 타지에서 생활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고향을 떠나서 타지에서 혹은 다른 나라에서 생활하고 있는데 어느 날 내가 어릴 적 생활하던 그 지역이 소멸되었다, 내가 어릴 적부터 다녔던 그 모 교회가 없어졌다 라는 소식을 듣게 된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 중에도 우리 어르신들은 이미 일제 침략으로 인해서 나라 잃은 서름의 세월을 보낸 경험이 있으시겠지만, 만약에 또다시 전쟁으로 인해서 내가 살던 고향과 내가 다니던 교회가 무너지고 나라가 망하게 되었다라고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도 지금 멀리 이국 땅에서 나라가 망하고 성전이 회파되었다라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바벨론의 포로 생활 중에 있던 유다 민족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살펴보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인 이 유다 민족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에서 우상 숭배를 하였습니다. 제사장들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등지고 태양신을 섬기며 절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하나님도 섬기면서 그들이 우상 숭배를 동시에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유다 백성들의 영적인 간음과 우상 숭배로 인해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시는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에스겔서 8장에서 11장까지는 하나님이 왜 이 성전을 떠나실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심판이 선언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얼마 시간이 흘러 BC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함락이 되었고 성전이 불에 타 버렸습니다. 이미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던 에스겔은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 소식을 듣게 된 에스겔과 유다 민족들의 마음이 어떠하겠습니까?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식에 그들의 마음이 무너지지 않았겠습니까? 이제 금방 다시 고향 땅에 돌아갈 것이고 그 성전에서 예배할 것을 기대하고 있었던 포로 생활 중에 있던 유다 민족의 그러한 꿈들이, 그러한 기대와 소망들이 완전히 산산이 무너져 버리게 된 것입니다. 돌아갈 땅도 성전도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시냐? 회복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에스겔서 33장에서 48장까지는 언약의 회복, 예배의 회복, 성전의 회복 등에 대한 계속 회복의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과연 어떤 회복을 말씀하고 계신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하나님은 유다 민족을 회복시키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22절, 23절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여러 나라 가운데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회복시키겠다라고 하시는데 그 회복시키는 것은 그들이 잘나서도 아니고 그들을 위해서도 아니라 바로 하나님 자신 때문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그 여호와의 이름을 회복시키기 위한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자기들은 언약을 맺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다시 회복시키신다라고 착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만방자하게 항상 죄를 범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더럽힌 여호와의 이름 때문에 회복시킨다라고 하십니다. 이는 하나님 자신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셔서 이방 나라들이 여호와가 주인 것을 알게 하려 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회복시키겠다라는 말씀일까요? 네 가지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내가 인도하여 내겠다. 24절 말씀 보니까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여러분, 에스겔서에서 유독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있는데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모든 주어도 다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내가, 내가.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이죠. 무슨 이야기냐 하면 회복은 인간인 우리가 하고 싶어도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지금 나라가 망해서 포로로 붙들려간 상태에 있는 유다 백성이 스스로의 힘으로 다시 자신의 고국으로 돌아온다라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유다 민족들은 자신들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최악의 절망의 상태였지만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 순간에 내가 내 백성을 예루살렘으로, 성전으로, 예배하는 곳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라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민족이 절대로 교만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그들이 뭐 조금이라도 잘나서 잘한 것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의 이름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들을 다시 모아 데리고 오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나라가 망하게 되고 백성들은 각국으로 뿔뿔이 흩어져 버렸던 그러한 최악의 상황을 맞이한 유다 민족을 다시 찾고 모으고 데리고 고국 땅으로 돌아오시겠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70년 만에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이 순간 절망의 상황 속에 있으시다면, 깊은 수렁 가운데 빠진 것 같은 상황을 겪고 계신다면, 나 혼자의 힘으로 빠져나올 수 없음을 인정하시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건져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내가 정결하게 하겠다. 하나님은 그렇게 각국으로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민족을 그냥 단순히 모으고 데리고 돌아오는 것만이 아니라 다시 정결하게 하셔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25절 말씀 보니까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먼저 맑은 물을 뿌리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너희를 정결하게 하시겠다라는 것이죠. 근데 맑은 물이 정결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더러운 것과 모든 우상에서 그 백성들을 정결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맑은 물은 주로 성령의 역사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상숭배로 더러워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성령을 통해서 정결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라고 선언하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 살려면 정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시대가 바뀌어서 아이들의 놀이 문화가 많이 달라졌지만 예전에 저희 어릴 때만 해도 밖에서 뛰어놀고 또 먼지 뒤집어 쓰고 땀에 쩔어서 저녁에 꾀재재한 모습으로 집에 돌아오곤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엄마가 이제 사랑의 잔소리를 하시면서 그런 더러워진 옷을 다 벗겨버리고 목욕통에 담가버리고 씻겨주곤 하셨습니다. 지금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마치 아무리 닦아내려 해도 안 닦여지는 녹슨 솥과 같이 부패하고 악해 있는 상태인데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씻겨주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내 힘으로 아무리 깨끗하게 닦아내려고 박박 밀어도 안 닦여지는데 하나님께서 친히 모든 너희의 더러운 것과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씻겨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너희는 우상숭배를 버리고 정결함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내가 새 영을 통해서 마음을 새롭게 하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앞서 25절에서 하나님께서 정결하게 하시는 의식을 통해서 겉을 또 깨끗하게 하셨다면 이제는 속사람 전체를 새롭게 하시겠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결한 물로 정결하게 씻기신 다음에 새로운 영을 주시고 새로운 마음을 주시겠다라고 하십니다. 26절 말씀 보니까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굳은 마음이라는 것은 돌 심장을 뜻합니다. 돌 심장은 차갑고 무감각하고 회복 불가능하며 생명이 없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즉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서 떠나서 우상숭배를 하는 그러한 마음은 돌과 같이 감각이 없는 죽은 상태입니다. 이런 마음은 죄에 대해서 무감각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닫힌 마음입니다. 그래서 들어야 할 것을 듣지 못하고 보아야 할 것을 보지 못하고 느껴야 할 것을 느끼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이처럼 돌같이 굳어져 있었습니다. 완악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핍박하였습니다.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그들의 마음이 굳어져 버렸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마음이 돌처럼 굳어져 버립니다. 마음이 완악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서 마음이 병든 사람에게 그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겠다라고, 새 영, 새 마음을 주시겠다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은 우리 안에 새 영, 새 마음을 주십니다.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우리의 마음밭을 옥토밭으로 만들고 부드럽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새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내 율례를 행하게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결한 물로 겉을 새롭게 하시고 속사람도 새 영, 새 마음으로 새 것으로 바꿔주셨으니 이제는 그들이 완전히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27절에서는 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27절 말씀 보니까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을 너희 속에 두어서 내 율례를 행하고 내 규례를 지키도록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찌 보면 이 비슷한 말씀이 반복되는 듯 하지만 그 의미와 핵심이 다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율례와 규례는 하나님이 정하신 율법입니다. 지난 우리 예레미야서 설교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옛 언약 율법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 잘못된 것입니다. 율법주의가 잘못된 것입니다. 율법으로 자신과 사람들을 올가매는 율법주의가 잘못된 것이고 나쁜 것이지, 율법은 사실상 하나님의 말씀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말씀을 죄인된 우리가 완벽하게 온전하게 지킨다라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는 거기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없는 존재이구나. 하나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내 안에 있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의 영이신 거룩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고 하나님 말씀을 바로 지킬 수 있고 하나님 말씀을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 없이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도 있고 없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충만하게 임재하시면 그분의 말씀을 이해하게 되고 기쁨으로 순종하게 됩니다. 율법 안 지키면, 하나님 말씀 어기면 벌 받을까 봐, 저주 받을까 봐 두려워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영을 그 백성들 안에 넣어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게 하신 백성들과 언약을 다시 맺으십니다. 어떤 언약입니까? 28절 말씀입니다. 28절 말씀 보니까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그 언약은 조상들에게 주신 땅 안에서 너희를 살게 할 것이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나라들 가운데서 더럽혀진 하나님의 이름은 이제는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방 나라들도 모두 이 놀라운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바벨론 땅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던 유다 민족은 나라가 완전히 망하였고 예루살렘 성전은 불탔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나라와 성전을 잃은 최악의 절망의 상태에 있던 유다 사람들에게 회복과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여 주십니다. 각국으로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모아서 돌아오게 하시겠다라고, 죄와 허물로 더러워진 그들을 정결하게 하시겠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새 영을 너희 마음속에 주시겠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그 성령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는 백성으로 만들어 주시겠다고, 그래서 다시 너희를 그 땅 가운데 거주하게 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이처럼 회복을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인 36장에서 성령의 역사를 계속해서 반복하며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에스겔서 37장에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마른 뼈의 환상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한 골짜기에 이 에스겔을 데리고 가서 환상 가운데 마른 뼈들을 보여주십니다. 뼈는 완전히 다 죽어서 마른 생기가 없는, 물기가 없는 죽은 상태를 뜻하는 것입니다. 모든 소망이 끊어진 최악의 상태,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 무덤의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루살렘은 완전히 바벨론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성전 안에 있는 기구들도 모조리 다 파괴되고 약탈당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라는 망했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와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무슨 희망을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메마른 뼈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살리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덤, 즉 바벨론에서 나오게 해주겠다고, 고국으로 돌아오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마른 뼈들, 생명이 조금도 없는 그 마른 뼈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부어주셔서 그들을 살아나게 하시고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시며 그들을 하나님의 군대 예수 그리스도의 군대로 만드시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리고 또 에스겔서 47장에서는 동쪽으로 난 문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성전에 귀환하는 것들을 보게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지만, 에스겔서 10장 가운데 살펴봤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서 떠나고 성전 문지방에 있다가 동쪽 문으로 나가서 바벨론 땅에 있었던 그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그 동쪽 문으로 돌아오고 그 성전 안에 들어가게 된다고. 그래서 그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흘러나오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발목과 허리와 헤엄도 칠 수 없을 정도로 생수가 가득하게 하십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에스겔서 47장 설교 말씀을 했지만 그 성전에서 흘러나온 생명수를 통해서 죽은 것들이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환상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멸망하고 나라가 없어져 버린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을 약속하시면서 공통적으로 말씀하고 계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입니다. 새 영입니다. 새 영이 임하니 굳은 마음이 제거가 되고 부드러운 마음이 되었습니다. 마른 뼈에 힘줄과 살과 가죽이 붙어서 군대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생수가 가득 차고 생명이 살아나고 열매가 맺히고 풍요롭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으십니까? 마치 나라를 잃어버린 것 같은, 아무런 희망도 또 소망도 기대할 수 없는 좌절과 낭망 속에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반복되는 죄로 말미암아 돌처럼 굳어져 있진 않습니까? 내 심령이 메말라 있진 않습니까? 내 심령이 굳어져 버려 있진 않습니까? 내 힘으로 돌같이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심을 수가 없습니다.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모질고 거친 마음을 우리 스스로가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새 영이 들어오면 새 마음이 형성이 됩니다. 새 마음이 형성이 되면 굳은 마음이 부드러워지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되고 하나님과 즐겁게 동행을 하게 되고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서서 찬송가 191장을 불렀지만 1절의 가사처럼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우리 안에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은 우리 안에 새 영, 새 마음을 주십니다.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새 영, 새 마음을 우리 속에 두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이 지켜 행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나의 마음이 강팍하다면, 지금 나의 마음이 굳어져 있다면, 지금 나의 마음이 메말라 있다면 하나님께 엎드려야 합니다. 내 마음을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내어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지금 내 마음이 이런 상태입니다. 내 마음이 굳어져 있습니다. 내 마음이 메말라 있습니다. 그렇게 나의 마른 뼈를 하나님 앞에 가져가서 솔직하게 주님 앞에 드러내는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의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새 영 새 마음을 우리 안에 주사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회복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일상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새 영, 새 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녹아지고 부드러워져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하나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갈 힘과 용기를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주의 영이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매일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하며 좁은 길을 걸어도 밤낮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